삼월 십일일 고사리 종근 작업으로 연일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. 해가 떠가지고 좋네요. 아침에는 좀 추웠는데 지금 날씨가 해가 뜨니까 땅이 다 녹습니다. 선글라스를 한번 써볼게요. 저번에 일할 때 쓰려고 구입한 겁니다. 눈이 다 갈, 이게 테가, 테가 저는 테가 안 보여야지 편하거든요. 테가 딱 섰을 때 테가 안 보여야 되는데 다른 작은 안경들은 테가 보이잖아요. 그래서 이런 안경을 제가 원, 원했는데 마침 있더라고요. 꼭 스파이더맨 같죠? 예.